본인만의 길을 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인물사진은 역시 캐논으로. 네, 안녕하세요. 저는 덴마크와 한국을 2011년부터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인물과 패션 사진을 작업을 하는 이눅희 포토그래퍼라고 합니다. 네, 제가 항상 덴마크와 한국을 왔다 갔다 하는 포토그래퍼라고 하면 이제 항상 받는 질문인데요. 제가 대학교 때 2011년 때 대학교 1학년이었을 때인데 제가 좋아하던 학교 선배님이 덴마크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때 당시에 그 선배님을 제가 좀 마음을 사로잡고자 <laughs> 항상 만날 때마다 덴마크 이야기만 하시니까 그래서 제가 대신 덴마크를 가서 보고 느낀 거를 사진으로 담아서 이메일로 이제 좀 간접으로나마 좀 경험을 시켜주고 싶다. 그래서 이제 처음으로 배낭여행을 덴마크로 떠나면서 그때 좋은 덴마크 친구들을 만나게 되었고 그때부터 그 인연을 함께 삼아서 덴마크를 왔다 갔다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첫사랑과는 헤어졌고요. 대신에 저는 이제 덴마크와 사랑을 빠졌죠. 제가 학교 다닐 때는 주로 이제 건축 사진을 많이 찍었었는데 덴마크 여행하면서 덴마크 친구들을 사진으로 찍어다가 보니까 그분들이 너무 사진을 좋아해 주시는 거예요. 또 프로필을 이제 페이스북 프로필을 이제 제가 찍어준 사진으로 해주시고 거기에 좀 사진에 대한 뿌듯함을 처음으로 느껴가지고 그때부터 인물 사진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인물 사진의 포인트는 그 사람이 그 사람답게 나오는 것. 그래서 제가 보통은 사진을 찍기 전에 특히 덴마크 친구들이나 이제 막 사귄 친구들 사진 촬영을 할 때 먼저 커피 타임을 가지면서 좀 이야기를 많이 나눠요. 그래서 사진작가 카메라인 저와 그리고 제가 찍으려는 그 사람 간의 이제 좀 간격을 좀 많이 좁히고자 해서 좀 많이 안 어색하게끔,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의 인물다움을, 그 사람다움을 많이 담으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한국에서 작업할 때랑 덴마크에서 작업할 때랑 좀 많이 다른데, 덴마크에서 작업을 할 때는 인물 그 피부라던가 어디 턱을 깎아달라던가 이런 거를 한번 했다가 친구한테 호되게 혼난 적이 있어요. 점 한번 지웠다가 그러고 안 해주면 안 되냐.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는 이제 덴마크에서 촬영할 때는 진짜 최대한 그 사람다움을 표현하고자 왠지 왜곡이나 이제 보정을 하는 편이긴 한데 최대한 보정을 안 하는 편이고요, 인물에서는. 근데 이제 한국에서는 이제 패션 촬영할 때는 또 클라이언트 분의 이제 요구사항에 맞춰야 되니까 그때 부분에서는 좀 피부 톤이나 인물을 최대한 좀 봤을 때 좀 이쁘게. 저 같은 경우도 제 색감이 무엇인지 항상 고민하고 어떤 색이 과연 나한테 맞는 색일까를 고민하는 편이고요. 최근 들어서는 이제 쉽게 어딘가에서 보지 못한 색감이라든지 아니면 제가 옛날 작업에서 이제 제가 좋아했던 사진의 색감이라든지 그 부분에서 많은 고민을 해서 보정을 하는 편입니다. 저는 약간 짙고 명암이 강하고 색감이 좀 비비드한 약간 그런 색감을 요즘은 찾는 것 같아요. 근데 예전 사진을 또 보면은 또 밝고 화사한 부분을 또 좋아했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좋아했던 사진 색감과 지금 좋아하는 사진 색감 그 중간에서 타협하는 색을 보정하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최근에 들어선 생각인데, 예전 같은 경우는 사진을 보려면은 이제 오프라인으로 이제 매거진이라던가 전시에서만 볼 수 있는 사진들이 많았다면 요즘은 이제 SNS에서 특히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에서 많은 사진을 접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 주관적인 견해로 그런 SNS에서 보던 사진 색감들을 최대한 따라하지 않으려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쉽게 좀 접하지 않으려고 하는 경향도 있고, 쉽게 말해서 소위 말하는 그런 이쁜 풍경 사진 색감을 최대한 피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저도 모르게. 제가 사진을 시작할 때부터 캐논 5D 마크 2를 썼었고, 그때부터 이제 계속 기종을 업그레이드를 했었어요. 그래서 5D 마크 2, 5D 마크 3, 그리고 이제 5D 마크 4. 이제 렌즈군은 이제 2470이랑 100mm 마크로 렌즈, L 렌즈를 많이 썼었고요. 그래서 둘 다 이제 인물 사진 촬영할 때 적합한 렌즈라 생각해서 계속 그 두 렌즈만 썼었고, 최근 들어 이제 제가 어디 이제 캐논 협찬에 유튜브 예능에서 1등을 해가지고 RF2470 L 렌즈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렌즈를 받았는데 카메라가 없어가지고 7년 만에, 아니, 6년 만에 처음으로 DSLR 5D 마크 4를 이제 처분하고 EOS R5로 처음 미러리스로 지금 기종을 바꿨습니다. 2470 같은 경우는 어쨌든 광각도 가능하고 줌도 가능한 렌즈다 보니까 또 중간에 또 50mm 표준 렌즈 줌 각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 다양한 화각으로 다양하게 인물을 찍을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많이 쓰는 편이고요. 특히 이제 전신 찍을 때도 제가 가끔 35에서 40mm 정도로도 좀 광각으로 많이 찍힌 편이거든요. 왜냐면 이제 다리가 좀 길어 보이니까. 근데 이제 100mm 마크로 경우는 100mm가 아무래도 좀 망원 쪽에 속하다 보니까 렌즈 왜곡이 없어요. 그래서 또 제가 찍는 사진 스타일 중에 하나가 포트레이트 완전 인물 얼굴 중심을 또 많이 촬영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좀 더 많이 그 두 렌즈를 사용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제가 생각하는 강점은 아무래도 좀 색감이 좀 많이 컸던 것 같고요. 특히 인물사진 촬영할 때 그 피부톤을 되게 이쁘고 화사하게 약간 좀 빨간 레드빛을 좀 잘 표현하는 것 같아요, 캐논이. 물론 다른 카메라는 써본 적이 없지만 다른 카메라로 찍힌 사진들을 보았을 때 캐논의 카메라 색감이 일단 제가 생각하는 인물의 색감을 잘 표현한다고 생각이 되었고, 그리고 무엇보다 좀 카메라를 쓰는데 익숙해서 렌즈랑 카메라 그 조작감이라 해야 되나요? 그 조작감이 좀 많이 편한 것 같습니다. 일단 이미지 메이킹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친구랑 사진을 촬영할 때 어떤 컨셉을 잡으면은 그 컨셉에 맞는 영화를 한번 생각을 해보아라던가 약간 캐릭터를 주입시키는 약간 좀 method 방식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식으로 제가 좀 많이 요청을 해요. 예를 들면 좀 시크한 어떤 소녀의 이미지를 촬영한다고 생각을 하면은 뭐 그 영화 중에 뭐 이런 영화가 있지 않냐, 막 거기에 주인공을 한번 생각을 해봐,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이미지 메이킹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또 친구들이 또 저랑 좀 많이 신뢰감이 서로 쌓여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대부분은 저를 믿고 좀 포징을 자유롭게 청하는 편이에요. 예전에 덴마크 워킹홀리데이로 있었을 때 친구랑 이제 그냥 좀 재미삼아 작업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제가 좀 감명 깊게 본 영화가 타임 패러독스라는 영화였거든요. 근데 그 여주인공이 되게 파란색 원피스에 좀 비비드한 색감의 의상을 많이 입었었어요. 그래서 그 영화를 제가 그 친구한테 보라고 좀 권유한 다음에 그 다음 날에 이제 촬영을 하면서 딱 그 파란색 비비드한 색감이 어울리는 창고를 또 찾고 그 친구한테 또 그 여주인공의 캐릭터를 한번 상상을 해보라 해서 컨셉을 잡고 촬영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작업이 생각이 나네요. 아무래도 친구들을 촬영할 때는 그 친구들과 저랑 이제 의견을 물론 이야기를 나누면서도 제 주관이 좀 더 들어가 있긴 하거든요. 또 그 친구들도 제가 작가라는 건 아니까 작가의 이제 마음대로, 너의 마음대로 한번 표현해라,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작업을 많이 하는데, 한국에서나 이제 클라이언트 분들과 작업을 할 때는 어쨌든 제가 사진 작가이지만 그 사진이 그분들을 위해서 쓰이는 거기 때문에 클라이언트 분의 의견에 제가 좀 더 맞추는 경향이 큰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인물 사진이나 특히 이제 패션 사진 같은 경우는 사진 한 장이 만들어질 때 저 혼자 작업하는 게 아니라 뭐 클라이언트, 뭐 헤어 메이크업 아티스트, 뭐 스타일리스트 모두가 이제 함께 작업해서 한 장의 사진을 만들어내는 거기 때문에 물론 제 주관이 어떻게 뭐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좀 더 클 수도 있지만 저는 약간 좀 모두가 함께 만들어내는 작품이라고 생각을 하는 편에서 작업을 하는 것 같아요.
일단 최근에 가장 크게 영감을 받는 부분은 영화에서 많은 영감을 받는데, 그 중에서도 공포 영화에서 이제 주는 그런 구도나 색감에서 많은 영감을 받는 것 같고요. 최근에 들어서는 이제 가여운 것들이라는 영화를 보았었는데, 그때 그 영화 속에서 흑백 장면이 따로 있고 컬러 장면이 따로 있거든요. 근데 흑백 장면에서는 그 아웃 포커싱 효과에서 좀 많은 영감을 받았었고, 컬러 부분에서는 좀 색감이 많이 비비드했어요. 약간 파란색은 되게 파랗고 주황색은 굉장히 주황색스럽게 표현하고, 또 이제 의상 같은 경우도 굉장히 비비드한 색감을 많이 차용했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 가장 제 사진에서 좀 영감을 많이 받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사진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사실 고등학교 때 그 구본창 작가님 사진 전시를 보고 이분처럼 좀 되고 싶다, 이분 사진처럼 찍고 싶다라는 생각에서 사진을 시작하게 된 게 있어요. 그래서 그분을 따라 제 대학교도 이제 그분이 교수로 계시는 대학교에 목표로 해서 대학을 진학을 했었고, 실제로도 대학교 때 이제 그분 밑에서 제가 공부를 했고요. 구본창 작가님한테 굉장히 좀 많은 영감을 받은 게 있지만, 최근에 들어서는 그 노르웨이 사진작가 중에 데이비드 비 토치라는 노르웨이 사진작가 인물 패션 화보 사진에서 좀 많은 영감을 받았고, 또 제가 좋아하는 사진작가 중에 이제 코코 캐피탄이라는 작가도 있는데, 그분의 인물이나 그분이 쓰는 이제 색감에서 또 많은 영감을 받았습니다. 로케이션은 이제 보통 클라이언트 분이 이런 컨셉으로 찍고 싶은데 생각이 나는 곳이 있으십니까? 라고 물어보면은 제가 최대한 스스로 찾는 편이기도 하고요. 또 로케이션을 찾아주는 그런 웹사이트도 있더라고요, 국내에. 그래서 거기도 좀 많이 이용하는 편인 것 같고, 덴마크에서는 제가 구글 지도로 좀 많이 <laughs> 돌아다니면서 온라인으로 찾는 편입니다. 그냥 둘이 함께 찾아요. 함께 이제 좀 구글 지도 좀 돌아다니면서 우리는 이번에 여기 호숫가에서 촬영해볼래? 아니면은 절벽에서 촬영해볼래? 이런 컨셉에 맞춰서 좀 미팅하면서 이제 함께 핸드폰을 꺼내서 구글 지도로 이제 돌아다니면서 찾는 편입니다. 제가 덴마크 워킹홀리데이를 시작할 때부터 지금까지 한국과 덴마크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덴마크의 한 커뮤니티를 계속 촬영하고 있는 작업이 있어요. 넥스트도어 덴마크라는 작업인데, 코펜하겐에 있는 넥스트도어 카페에 그 카페를 왔다 갔다 하거나 이제 그 카페를 자주 와주는 손님들 혹은 직원들, 그 사람들을 제가 그 카페 내부에 똑같은 벽에서 똑같은 조명으로 이제 이렇게 인물 사진을 촬영을 하는 작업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작업을 계속 지금 하고 있는 거의 60명째를 담았고, 2015년부터 시작했으니까 지금 이제 내년이면 10년째 계속 이렇게 친구 혹은 그 사진을 보고 요청하는 이제 손님분들, 또 작업하다 보면 또 저랑 친구가 되고, 그때 제가 사진 촬영을 의뢰하거나 그 친구들이 저한테 먼저 의뢰를 한 편이에요. 나 이거 너가 하는 프로젝트 껴달라 하면 이제 그때부터 제가 이제 촬영을 임하거나, 혹은 제가 이 친구와 저랑 관계가 좀 돈독해졌다 싶을 때 제가 먼저 요청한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제 촬영을 하면은 그 사진이 또 굉장히 자연스러운 그 친구만의 그 뭐지, 사람다움? 그걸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좀 많이 애착이 가는, 사진 작업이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근데 가끔 또 작년에 찍었던 친구가 와가지고 작년에 찍은 사진이 마음에 안 드는데 다시 한번 찍어줄 수 있어? 라고 물어보는 경우가 좀 있어요. 근데 그때마다 제가 어떻게 얘기하냐면은, 작년에 찍은 사진이 너가 마음에 안 드는 이유는 작년보다 지금이 우리가 더 사이가 돈독해졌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그때 사진은 또 이제 사진의 기록성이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그때 당시에 그 순간을 기록하는 거니까. 그래서 제가 좀 거절하는 편이거나 아니면 그 친구도 이제 그 이야기를 듣고 이해해주는 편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 작업을 할 때 똑같은 사람을 또 찍어주거나 그러진 않아요. 요청이 있으면은 뭐 해주면서 또 주기는 하지만 제 프로젝트가 밀착 형식으로 이제 하나하나씩 추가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제가 교체하지 않는 편입니다. 네, 그 작업은 제 인스타그램 첫 페이지 고정으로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홈페이지에서도 제가 파인 아트 부분이라는 메뉴가 따로 있는데 그 부분에 그 넥스트 도어 덴마크라는 카테고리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사실 저는 굉장히 내향적인 사람이었고, 대학교 다닐 때도 제가 이제 사진, 그때 당시에 사진을 보면은 뭐 건축 사진이라든지 뭐 풍경 혹은 뭐 절 사진, 그러니까 좀 조용한 사진을 찍었었는데, 제가 덴마크를 왔다 갔다 하면서 덴마크 친구들이 저한테 이제 페이스북이나 뭐 SNS로 안부를 계속 전하다 보니까 거기에 좀 감동을 받아가지고 사람들과 또 대화를 많이 하다 보니까 또 그 이로 지금 된 것 같고요. 사람 만나는 거 되게 좋아합니다. 근데 그때마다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 사진이라는 게 약간 좀 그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를 이어주는 어떤 매개체가 되지 않았나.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도 계속 사진 카메라를 들고 사진을 친구들을 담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제가 예전에 대학교 다닐 때 그 패션 스튜디오에서 짧지만 굵게 어시스트 생활을 한 적이 있어요. 그때 당시에 김보성 실장님, 그러니까 지금 캐논 마스터즈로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 하셨던 말씀 중에 항상 지금의 트렌드를 항상 따라가야 된다, 계속 공부해야 된다, 뭐 많이 봐야 된다 말씀 많이 하셨는데, 지금 사실 사진 작가의 트렌드는 좀 영상도 같이 함께 하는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인스타그램이나 뭐 유튜브 쇼츠 같은 뭐 릴스 이런 짧은 감각 있는 영상들. 그래서 앞으로는 좀 더 사진도 사진이지만 영상 쪽에서도 좀 많이 비주얼 아티스트로서 작업을 많이 하고 싶습니다. 앞으로의 계획 되게 여러 가지 많은데, 일단 이렇게 유튜브 출연 많이 하고 싶고요. 좀 더 유명해지고 싶고, 사진과 영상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덴마크 하면은 떠오르는 약간 그런 인플루언서가 되고 싶어요. 근데 그거를 이제 좀 사진과 영상을 이용해서, 그래서 꾸준히 계속 덴마크 사람들과 저를 담는 사진 작업을 계속 하고 싶고, 전시회도 하고 싶고, 또 제 덴마크 이야기를 담은 책도 내보고 싶습니다. 제가 대학교 때도 교수님한테 많이 들은 이야기인데, 많이 보고 많이 찍어라 인 것 같아요. 특히 제가 생각하는 사진 중에 가장 어렵다고 생각하는 게 인물 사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또 SNS로도 많이 사진을 접하는 시대니까 이 사람은 어떻게 찍었지, 뭐 이 사람은 어떤 구도로 찍었지, 이걸 많이 보고, 때로 이제 좋아하는 사진 작가가 생긴다거나 아니면 좋아하는 사진이 생긴다면은 그걸 또 캐치해가지고 따라 찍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자기만의 색깔을 찾아내고 또 인물사진 찍으면서 이제 그런 노하우도 많이 발견할 거라 생각이 됩니다. 본인만의 길을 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인물사진은 역시 캐논으로.